1. 자, 시작합시다. 지난 시간에 배운 곱셈 공식 외웠나 확인. 목소리가 안 나오면 안 해온 거, 안 외웠으면 깃방맹이. 자, a 플러스 b의 제곱 책 덮어.
어? 못해요.
아, 저 이거 알아요.
저 이거 못해요.
저 이거 기억나요?
저 이거 못해요.
정확하진 않지만. 어? 저게 뭐였지?
자, 이걸 뭐라 부르지?
아, 노래 공식. 무슨 공식? 아, 합차 공식만 기억나요. 합차 공식.
이건 합차 공식. 이거 두 개는
덧셈 공식, 곱셈 공식.
뭐뭐 공식이죠.
어이어이가 뭐예요? 인정 죽어라.
인정 정기소. 인정 정기소. 안정적 공식.
어?
아니, 제곱해 있잖아. 그럼 이건 제곱이지.
오.
제곱식.
무슨 제곱식?
인정 제곱식.
인정제곱식.
아우, 좀. 장난 그만 치고.
<laughs> 장난이야?
유. <laughs> 아, 완전 제곱.
아, 완전 제곱식이구나.
완전 제곱식이야. 알았어?
네.
네.
이건 a 플러스 b를 두 번 곱하는 거잖아.
네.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니까 어떻게 된댔어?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2AB.
2ab 먼저 쓰자고.
네.
상관없긴 해.
맞았다.
너 두 번째 거.
아, 두 번째 A 제곱 빼기 2AB 아니에요? 더하기 B 제곱.
그렇지.
잘했어.
서윤이 이거.
네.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그렇지.
오, 대박.
유진이.
진짜 기억이 안 나네. X 제곱
괄호 푼다 생각해. 괄호 열고 몇 x?
ABX.
A 더하기 bx지.
아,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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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A 더하기 BX.
그래, 마지막은
AX. A, B, A, B, A, B, A, B.
아, A하고 B랑 곱해봐. 상수끼리 곱하면 AB지 뭐야.
네네.
이건 외우는 거 아니라니까?
네.
얘들을 외워야 돼.
네.
서윤이.
A 플러스 CX? 아니, 가로 열고 A 플러스 CX.
이게 왜 x제곱이지? x랑 x랑 곱해서.
네.
근데 여기는 얘랑 얘랑 곱해야 되는데 뭔 더하고 있어.
ACX 제곱?
이거지?
네.
유진이 마지막은 상수항.
BD.
맞아. 그럼 가운데 x항이 있겠지, 이렇게.
네.
이렇게. 뭐겠어?
X 플러스, 아니, B 플러스, 아, A
아니, 이거 외우는 거 아니라니까? 이렇게 곱해봐. 뭐야?
ADX잖아. 아까도 이상한 소리 하더니 얘랑 얘랑 곱한다고 생각을 해봐. 외우는 게 아니라고 이거.
네.
이거랑 이거랑 곱하니까 AC, X 두 개니까 ACX제곱. 이잖아. 무턱대고 그냥 외우는 거 없어. 알았어?
네.
자, 얘하고 얘하고 곱해봐. 몇 X야?
ADX.
ADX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 몇 X?
BC.
그럼 플러스 BCX 하는 거라고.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는.
네.
이거 두 개는 공식이라고 하기도 좀 그래. 요거 세 개는 공식으로 취급하는데 얘네들은 공식이라기보다는 그냥 한 줄 생략하는 거지. 눈에 보이는 대로 그냥 읽어주면 되는 거야. 뭘 이상한 소리라고 있어 자꾸. 어? 봐봐. 2x 플러스 5 3x 마이너스 1 풀면 뭐겠어?
6x
6x.
플러스.
아, 제곱 안 해?
아, 제곱. 6x 제곱.
이렇게 하면 몇 x?
15x.
15x. 이렇게 하면 몇 x? 마이너스 2x. 그러니까 몇 x?
더하기 13x.
13x. 마지막 상수항.
마이너스 5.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냥. 이건 무슨 공식이 아니야. 알았어?
네.
마지막 한 줄 그냥 생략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냥 보고 할 수 있는 거라고. 당황하지 말고. 내가 뭐 주패냐 이거 못한다고? 어? 내 쫓기를 하냐, 뭐 나머지 막 2시간씩 시키기를 하냐. 그냥 리딩이야, 리딩. 책 펴 이제. 42쪽 펴시다. 42쪽에 예제 5번.
이거 안 했는데.
야이씨, 해오라 그랬지 내가.
아, 진짜요?
그래, 너 안 했고 너는 했잖아. 봐봐. 너 근데 늦게 해가지고 남아서 그때 이거 안 했어?
네.
네. 그럼 하오셨어야죠.
그때.
야, 학심이 했어 안 했어? 펴봐.
안 했어요.
야! 무뚜리 씨.
아, 저 고치는 건 못했어요.
예제 5번 봐. 바로 풀면 x랑 x랑 곱해서 뭐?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x 몇 x?
마이너스 4x.
곱하면
마이너스 32.
이걸 거꾸로 가는 게 인수분해인데 그게 다음 단원에 나온다고. 이렇게 다항식 형태로 전개되어 있는 거를 괄호 곱하기 괄호로 다시 묶어주는 걸 인수분해라고 하는 거야. 그것도 그때 가면 어떻게 하기, 거꾸로 어떻게 해서 풀렸을까를 거꾸로 생각하면 인수분해 할 수 있어. 처음엔 다들 좀 어려워하는데 나중엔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는 게 인수분해야. 그리고 인수분해를 하면서부터 진짜 수학이 시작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자, x랑 x랑 곱하니까 뭐?
X제곱.
이렇게 하면 몇 x, 몇 xy?
2xy.
이렇게 하면 더하면 3xy, y끼리 곱하니까 2y제곱.
XY. XY. 2y제곱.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외워서 하는 거 아니야.
네.
너네는 x에 대해서 2차, 1차, x 없는 거, x에 2차, 1차, x 없는 거. 나중에 너네가 뭘 많이 틀리냐면 얘랑 얘랑 곱한 걸 갖다가 그냥 2라고 많이 해. y제곱 안 쓰고. 그거 좀 조심해.
네.
예제 6번 봅시다. 이제 x 앞에 계수가 뭐 있는 거 나오겠지. 2x 빼기 3. 자, 이렇게 곱하니까 몇 x제곱?
8x제곱.
8x제곱. 이렇게 하면 몇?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x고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10x.
10x
10x야. 더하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지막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상수항 보고서 고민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지?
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는 거랑 얘랑 얘랑 곱하는 건 외우는 게 아니고 그냥 리딩이야.
네.
그 다음 괄호 2번 x 빼기 5y x 더하기 3y 하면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5xy지 플러스 3xy지 마이너스 2xy 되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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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2xy.
네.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15y 제곱.
마이너스 15y y제곱.
어렵지 않죠?
네.
네.
일단 그거 두 개 먼저 해보세요. 8문제. 자, 봅시다. x 빼기 5의 제곱이에요. 그럼 앞에 거 제곱해서 x제곱이고 둘이 곱한 거에 2배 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몇 x? 10x. 완전 제곱식. 다시 둘이 곱한 마이너스 5x 2배에서 몇 x? 마이너스 10x. 오케이?
네.
저 표정은 뭐지?
아, 네네네.
그리고 마이너스 5를 제곱해서 플러스 25.
네.
그 다음 얘 봐. 얘 제곱해서 x제곱이고 둘이 곱한 거에 2배 한 게 이거래. 그럼 여긴 뭐겠어? 7이겠지.
아, 네.
둘이 곱한 게 7x니까 2배 해가지고 얘 나온 거 아니야.
네.
네.
그래서 여긴 얼마? 49.
아, 네.
완전 제곱식 지난 시간에 한 거라고 다 까먹었죠 또.
네.
자, 그 다음 x랑 x랑 곱해서 x제곱이고 요거는 왜 나왔겠어? 이게 마이너스 8x인데 플러스 2x를 했으니까 이거 나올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니까 얘는 얼마?
2.
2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16이 되겠죠.
마이너스 16. 네.
네.
다음 얘랑 얘랑 곱해서 이거 나왔어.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2x지.
네.
아, 일단 네모가 뭐길래 마이너스 3? 3이니까 마이너스 1하고 곱해서, 그지?
네.
그럼 여기를 구하고 싶어?
네.
마이너스 2x고 이렇게 하면 플러스 12x지.
네.
그러니까 몇 x?
10x.
플러스 10x다. 됐나요?
네.
네.
뭐 할 수 있죠? 네, 소단원 끝내기까지 해봅시다. 아니 그 뒤에 네, 소단원 끝내기 먼저 해놓고 합시다. 그거는 치환 이용하는 기라. 치환을 이용한 식의 전개. 치환을 이용해가지고 복잡한 식을 간단하게 좀 만들어 보는 거거든. X 플러스 y 플러스 2, x 플러스 y 빼기 1. 괄호 안에가 두 개 있을 때는 좀 할만했는데 세 개 막 넘어가니까 힘들었지.
전개하기가.
네.
아까 그 2번 같은 거 할 때.
네.
그지? 근데 이거에서 x 플러스 y, x 플러스 y 공통으로 있지. 이거를 a라고 놔버리자고. 이렇게 대문자 a로. 그러면 a 더하기 2, a 빼기 1로 바꿀 수 있지.
네.
이거 전개하는 건 어렵지 않잖아. 자, 어떻게? a끼리 곱해서 a제곱 2a 마이너스 a 몇 a? 1a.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죠?
네.
이제 a 자리에 뭐 집어넣어? 괄호치고
X 플러스 Y.
X 플러스 y를 a 자리에 넣어주면 되는 거야. X 플러스 y 괄호치고 이제 괄호 풀면 되죠.
네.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플러스 x 플러스 y 빼기. 심플하죠?
네.
예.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야. 너네 밑에 있는 문제 봐봐. 밑에 있는 문제는 뭘 치환해야 될까? 모양이 뭐랑 뭐가 어떤 거 두 개가 서로 같니?
아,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너 어디 하니? 어디 하는데?
이거 아니에요?
아니, 그 위에 유제.
부호만 바꿨어요. 마이너스 2y 플러스.
아니야. 그건가 그건 같은 게 아니지. 응?
아, x 플러스 1.
그렇지. 순서 바꿀 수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렇게 바꿔가지고 x 플러스 1 플러스 2y x 플러스 1 마이너스 2y 해서 이거랑 이거를 a라고 치환해가지고 하는 거야.
아, 네. 네.
빨리 해봐. 치환해서 했으면 이제 치환을 갖다가 거꾸로 다시 돌려줘야지. 원래 하고 싶었던 걸로.
네. 구했어요.
네가 좀 혼나야 되겠다.
네.
응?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그게? 정말 맞다고 생각해?
아니요?
벌써부터 그런 실수를 하기 시작하면 안 돼. 네가 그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풀면은 나중에 뭐라는 줄 알아?
X.
이렇게 이렇게 해서 x 빼기 1이라고 한다 너. 지금 그렇게 한 거잖아.
네.
뭐하냐? 뭐 하는 거야? 이거 하는 거 맞아? 이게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요.
여기 봐. 여기서 내가 끝냈어? 그 A 자리에 원래 거 다시 넣어줘야지. X 플러스 Y. 필기를 시켜야 되나?
근데? 아, 여기 팩 있잖아요, 여기.
그건 그건데 그거 안 보니까. 네 눈에 손으로 써야지.
네, 맞아요.
바보가 됐네. 어? 야, 너 뭐 한겨? X 플러스 1의 제곱이 뭐야?
네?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2x. 어?
또 똥을 싸고 있네?
어?
다 지워! 네모 친 거. 그 위에 줄도. 뭐 하는 거야 지금? X 플러스 1 제곱 풀어봐. 는 하고. 틀렸잖아 임마. 2x 어디 갔어?
나 그거 중간에.
한동안은 순서대로 하라 했지.
아,
제곱 제곱 먼저 하지 말고. 나중에는 그 제곱 제곱 먼저 해도 괜찮은데 지금은 연습 단계잖아.
네.
너 방금 그러다가 2x 안 썼었잖아. 처음에는.
음, 네.
맞지? 써봐. 아? 뭐 하는 거야? 야, 너 씨 앞에선 잘 풀었잖아.
네?
이거 제곱 풀면 뭐야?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플러스 B제곱. 어?
그리고 a 플러스 3의 제곱 풀면 어떻게 되는 거야?
A제곱 플러스 3A제곱, 아니 9A제곱.
안유진 불러봐.
아, 9, 아, 6A.
A 플러스 3의 제곱하면 뭐야?
더하기 3A.
<laughs>
아, 거의.
연습이 필요해.
와, 진짜 너무 좋다.
이걸 지금 맞추는 놈이 한 놈도 없었어. <laughs> 난 자괴감이 들고 괴로워.
아, 저 아니, 저 아, 선생님, 중간에 6A랑 6A라는
이거 봐. 자, 요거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상수항이 합이 같은 것끼리 먼저 곱해주는 거야.
네.
막 곱하는 게 아니고 요렇게 상수항 합하니까 마이너스 2지. 상수항 합하니까 마이너스 2지. 합이 같은 것끼리 먼저 곱해주잖아? 그럼 저렇게 치환할 수 있는 모양이 나와. 얘랑 얘랑 곱할 거야. 그럼 x제곱에다가 자 1x 마이너스 3x 몇 x? 마이너스 2x 1하고 마이너스 3 곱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얘랑 얘 곱할 때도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5x 플러스 3x 몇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지. 또 이거랑 이걸 뭐 할 수 있어?
치환. 치환.
AA 치환할 수 있지. 그럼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5a 마이너스 몇 a? 18a.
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5 곱하니까 플러스 45. a에다 다시 뭐 넣어? x제곱 마이너스 2x를 넣을 수 있지 이렇게.
네.
마이너스 18 해놓고서 또 x제곱 마이너스 2x를 넣고 플러스 45. 괄호 잘 풀어야 돼.
네.
네.
저게 끝이에요?
괄호 풀어야지.
그쵸?
자, 요거 풀면 어떻게 돼? 요거 제곱하니까 x 4제곱 둘이 곱한 거에 2배, 둘이 곱한 거에 2배, 둘이 곱한 거에 2배, 둘이 곱한 거에 2배.
X 4제곱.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둘이 곱하면 뭔데? 마이너스 2x 뭐야?
마이너스 2 세제곱.
다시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2x 세제곱이지.
네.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4x 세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요거 제곱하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2 제곱해서 4, x제곱해서 x제곱. 알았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뭐야?
18, 마이너스 18 x제곱.
마이너스 18x제곱이지.
네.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뭐야? 플러스 30 플러스지.
마이너스 36.
플러스 36x지. 플러스 45까지 있는 거지.
네.
이렇게 놔두면 틀려. 요거 계산했어야지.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요거 풀면은 4, 플러스 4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8x제곱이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14x제곱이라고 썼으면 뭐 더 좋았겠지. 한 줄 더 쓸 필요 없으니까.
네.
알았어?
네.
네.
너는 지금 그 밑에 있는 거 풀 때가 아니고 너네가 똥을 싸가지고 오늘 진도 얼마 나가지도 못했잖아.
똥 안 쌌는데.